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만 제대로 먹어도 여러분의 하루 에너지가 삼백 퍼센트 달라지거든요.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집중력이 사십 퍼센트 더 높고 오후 세 시 슬럼프도 겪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세 가지 아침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슈퍼 아침 음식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어? 요거트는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릭 요거트 한 컵에는 무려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나요? 달걀 세 개와 맞먹는 양입니다. 여기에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한 줌 추가하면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를 보충할 수 있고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를 올리면 항산화 성분까지 완벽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마법은 뭘까요? 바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오전 열한 시쯤 되면 배가 고파서 과자나 빵을 찾게 되는데 이 조합으로 아침을 드시면 점심시간까지 든든하게 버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요즘 핫한 아보카도 토스트입니다. 아보카도는 비싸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아보카도 하나의 가격이 여러분의 하루 컨디션과 맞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의 기억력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더 좋다고 해요. 여기에 통곡물 빵을 사용하면 복합 탄수화물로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받을 수 있고 반숙 계란이나 스크램블 에그를 올리면 완전 단백질까지 보충됩니다. 이 조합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가 있어서 혈당 스파이크 없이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클래식하지만 가장 강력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맛이 없어서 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레시피로 만들어 보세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트밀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마법 같은 성분이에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 바나나를 으깨서 넣으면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고 칼륨도 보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견과류를 한 줌 올리면 고소함과 함께 단백질까지 완벽하게 보충됩니다. 특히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조합이 최고예요. 운동 전 에너지 공급과 운동 후 근육 회복에 모두 도움이 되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아침 음식 어떠셨나요? 일. 그릭 요거트 견과류 베리류 단백질 폭탄. 이. 통곡물 토스트 아보카도 계란 완벽한 균형.
삼. 오트밀 바나나 견과류 에너지 충전. 이 중에서 딱 하나만 선택하신다면 댓글에 일, 이, 삼 중 하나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보시고 일주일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아침 식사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더 재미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점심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파이팅 하세요.